엄마 사주를 보면 우리 같은 가물이 너무 많다 그래.
네.
근데 마음이 지금 들썩들썩 하는데 이래볼까 저래볼까 한다고 하는데 집은 아니고 어디 직장이나 뭐 하셔?
네. 직장 다녀요.
어, 직장. 근데 직장에서는 인간의 티격도 아니에요. 내가 나와야 될 곳은 아닌데 나 혼자 스스로가 자꾸 들썩들썩해. 자중을 못하고 있어. 근데 여기 오시기 전에 점 보신 적 있어요.
네.
점 보신 적 있으니까 제가 어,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는데 엄마는 우리 같은 몸주야. 우리 같은 몸주고 쉽게 얘기해서 무당팔자라는 얘기야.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지?
네.
그 엄마는 무당팔자인데 신이 벌써 와 있어.
어, 그러면 선생님, 제가 이거 뭐 안, 안, 신을 안 받거나 안 받을 수는 없어요?
응. 꼭 해야지.
음,
초년서부터 신의 바람이 불었어. 엄마 지금 올 때 들어올 때 같이 따라드는 사람이 있는데 젊은 남자거든? 그 남자 누구야? 나하고 아주 친분 있고 가까운 남자라고 하는데.
애기 아빠요.
애기 아빠?
네.
그래, 그 애기 아빠가 앞을 섰어. 근데 엄마 사주가 무당을 해먹어야 되는 사주야. 쉽게 얘기하면. 그래, 초년서부터 고생하고 풍파가 많았어. 신의 바람이야 다. 자손도 신의 바람에 분단 소리가 나올 텐데 자손은 몇 명이야?
딸 둘, 아들 하나요.
딸 둘 아들 하나? 그래, 이 자손도 바람이 불어. 신의 바람. 그거 어떻게 할 거야?
음,
엄마는 선 없어도 우리같이 무당을 해먹어야 되는 사주야. 신은 진작에 왔어.
그래요.
응.
그래서 직장도 그만두고 이 길을 가야 맞나 싶어서 그래서 좀 마음이 많이 떠요.
응. 이 길을 가야 돼. 엄마는. 할 게 없어. 엄마가 그 전에 직장을 다녔어도 오래 못 다녔어. 아마 한 달? 길어야 석 달? 그리고 엄마가 몸으로 다치는 형국이야. 몸에, 내 몸에 갈기갈기,
네, 수술을 좀 많이 했어요.
응, 갈기갈기 칼자국이 많은 수전이거든. 그걸 다 어떻게 하고 살았어, 여태. 야, 울기도 많이 울었다 그래. 엄마는 우리같이 무당이 돼야 되는 사주야. 그러니 남자 복도 없어요. 자식 복도 없어요. 금전의 복도 없고. 그렇다고 몸이 건강해야 되는데 엄마는 신병을 많이 앓았어. 초년서부터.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다는 얘기야.
그럼 지금도 아픈 것이 신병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 신병이야. 그리고 엄마는 남편복이 없어. 넌 너대로 난 나대로 하는데 지금 엄마가 혼자 있는 걸로 보이는데 혹시 남편하고 뭐 떨어져 있는 거야? 아니면 아, 주말 보고.
주말 부부예요. 네.
야, 떨어져 있으니까 그나마 산다 그래. 어? 붙어 있으면 죽이니 살리니 하는데 그나마 떨어져 있으니까 그냥 그냥 사는 거지. 엄마는 천하, 천하 없어도 우리 같은 몸주야 할아버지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걸 여태까지 인간이 몰라서도 지나가고 알면서도 무시했기 때문에 엄마한테 그만큼 판란이 많은 거야.
음, 음.
엄마 신받아야 돼, 우리 같이.
그럼 선생님, 제가 이 길로 가면 한 마음은 한 번씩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언제쯤 그렇게 될까요?
응. 응. 가면 지금이라도 가야지.
그거 하는데도 좀,
만만치는 않지.
네, 그런 것 같아서요.
그래도 가야 돼. 원래 신이 올 때는 집안에 숟가락 몽둥이도 다 없게 하는 게 신의 바람이야.
그럼 선생님, 저기 제 생각에는 한 일, 이 년 안에 할까 하는데 그때까지만 또 어떻게 조상님들이나 뭐 괜찮으실까요? 저나?
신은 기다려주지 않아.
그래요?
기다려줬으면은 한 이, 삼 년 있다가 신이 올 걸 기다려주지. 여태까지 풍파를 왜 겪게 했을 것 같아.
음,
엄마는 뭐 올해 운세, 내년 운세 볼 것도 없이 엄마는 우리같이 무당길로 가야 되는 사주야.
한번 가려고 했어요. 그랬는데 이 인연을 못 만났던 것 같아요. 삼십 대 초반에.
엄마가 삼십 대 초반이라고는 하는데 봐, 엄마가 이십 대 초반부터 해가지고 이십 대 중반 넘어서 신랑이 갔잖아, 먼저.
네.
응? 그것도 신의 풍파야. 어쨌든 간에 엄마는 딴 거 볼 거 없어. 엄마는 우리 같은 무당이야. 너 죽어봐라 그래 지금. 어차피 무당 팔자니까 무당길로 가긴 가야 되는데 그래도 시간은 늦추지 말란 얘기지. 이대로 그냥 있다가는 또 아들까지 바람이 불어. 어쨌든 간에 엄마는 이 길로 가야 되는데 난 이렇게 힘드냐, 머리가 아파. 머리가 뽀개질 것 같이 아파. 엄마가 가끔 가다가 머리도 많이 아플 거야. 그래, 그 이유는 뭐 조상 때문에도 그렇고 어쨌든지 야, 나 이거 못 찍겠다. 아, 내가 머리가 뽀개질 것 같이 너무 아파. 머리가 너무 아파. 깨질 것 같이 아프다는 얘기야. 그래서 나는 점사를 여기까지만 보고 도저히 안 되겠어.
음.
응. 됐어요. 나중에, 나중에 다시 상담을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렇게 마무리를 졌으면 좋겠어요.
네.
내가 머리가 너무 아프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